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 요즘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피부 관리하는 그런 시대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경제적이고 효과적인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짜잔! 뷰티인어스 마이아쿠아필! 피부 관리는 샵에서 꾸준히 받아야 하잖아요. 하지만 마이 아쿠아필과 함께라면 간편하게 매일 집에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. 여유 없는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이겠죠. 그리고 화장수만 리필해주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마이 아쿠아필, 진짜 경제적이죠. 사용법은 간단해요. 먼저 화장수를 채우고 마사지하듯 문질러주세요. 그럼 모공 속 노폐물과 각질 모낭충을 제거하면서 제품의 이름처럼 물을 이용한 필링이 가능해요. 보이시죠? 부유물. 우리 모두 뷰티인어스 마이 아쿠아필로 피부관리해봐요. 뷰티인어스.